그리고 올림픽 앞두고 군데군데 이렇게 막 새 건물을 올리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공사 중인 건물들이 많습니다. 일단 가장 상징적인 저 브리즈번 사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어, 못 들어가게 해놨어요. 그 다른 사람들 인스타그램 같은 거 보면은 저 막 조형물 위에 올라가서 사진도 찍고 그러던데, 이거는 그 보수, 어, 글쎄요. 유지보수 때문에 못 들어가게 하나 보네요. 아, 음, 진짜 좋다. 야, 도심 한가운데 이렇게 녹지가 있다는 것 자체도 신기한데, 이 공원을 걸으면서 느낀 거는 여기서 걸음이 빠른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. 심지어 이 사람들은 여기 지금 일상을 사는 사람들이고 저는 여행객이라서 제가 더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걸음이 제일 빠르더라고요. 보니까 다른 분들은 다 천천히 걷는데 저만 괜히 뭔가 쫓기듯이 빨리빨리 걷는 그 습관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혼자 이렇게 빨리 걷고 있어가지고 저도 좀 이렇게 속도 조절을 하면서 걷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퍼블릭 풀장이 있어요. 와, 사우스뱅크 풀이라고 해가지고, 오, 여기 그냥 다 무료로 그냥 쓸 수 있는 건가 본데? 와, <gasps> 저 뒤까지 있네? 와, 와, 여기 대박이다. 거의 문화적 충격에 가까울 정도로 도심 한복판에 이런 게 있다는 것 자체가 약간 놀라운데, 여기 지금 또 그 유명한 또 스트리트 비치인가 봐요, 여기가. 사람들이 여기서 지금 다 일광욕하고 있고, 여기에 인공해변이에요, 다 인공. 여기가 그 옆 도시 골드코스트가 바다인데 거기에 있는 바닷물하고 모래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인공해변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와, 거의 뭐 대박이네. 이거를 그냥 시민들한테 그냥 무료 개방하는 거예요. 아, 최고다 진짜. 아, 가만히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.
저도 좀 돗자리 깔고 좀 누워 있어야겠어요. 여기 지금 이 분위기에서 이렇게 있는 거는 이 사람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. 나도 좀 여기서 좀 분위기를 즐겨야겠어요. 자, 이제 저도 돗자리를 좀 깔고 양말도 벗었고 눈치 보이게 옷을 너무 많이 입었어요. 벗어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아, 시원하다. 여행 오신 거예요? 아니면 여기?
아, 저희는 워홀이에요.
아, 워홀이세요?
워홀, 네.
아, 아니요, 저 여행 왔어요.
워홀이세요? 아, 왜 오셨구나.
오늘 도착했어요.
아, 진짜요?
아침에. 예.
아, 브리즈번에요?
예.
시드니는 안 갔다 오셨어요?
시드니는 삼 일 뒤에 가요.
아, 이따 넘어가시는구나.
예.
아, 시드니 진짜 좋아요.
아유, 그 시드니가 더 좋아요? 여기보다?
훨씬 좋아요. 볼 것도 많고, 여기는 제가 볼 때 이거밖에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내일은 골드코스트 쪽으로 가시겠네요?
아, 여기보다? 골드코스트 내일 모레. 예.
아, 그 선샤인 코스트, 아, 저기 뭐지? 서퍼스 파라다이스, 아, 그쪽으로 가시겠구나.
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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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여기가 이렇게 더울 줄 몰랐어요, 저.
아, 그죠?
예.
시드니 조금 더 추우실 거예요, 아마.
아, 그래요?
네.
아, 얼마나 계셨어요?
저 삼 주?
삼 주요?
<laughs> 예, 얼마 안 됐습니다.
아, 계획은 그러면 얼마나?
계획 한, 뭐, 잘 되면 이, 삼 년까지 바라보고 있는데, 일단 비자는 일 년짜리라서, 네.
아, 어, 아유, 좋으시겠네.
아, <laughs> 네.
젊을 때 많이 하셔야 돼요.
<laughs>
저는 이제 뭘 하고 싶어도 나이가 안 돼요.
아, 그러시구나.
아,
여기 되게 좋지 않아요? 그죠?
아, 되게 좋아요.
네.
아, 이제 벗으니까 좀 시원하네. 아, 계속 땀 흘리고 있었는데.
네, 아.
와, 너무 좋다. 지금 세상 천국이에요, 천국. 이보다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이런 또 지상 낙원이 있을 줄이야. 아, 잠들 것 같아요, 지금 거의. 아, 여길로 휴가 오길 잘했다. 너무 지금 행복하고. 오늘 종일 여기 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신 게 전부예요. 커피 마시니까 목이 더 말라. 어떻게 되지? 아, 좀 시원한 거를 한 잔 마시고 싶은데, 오, 이거 뭐야?
양옆에 이렇게 마켓이 서네. 마켓이 있어. 어, 일단 마켓도 마켓이지만 일단 뭐라도 좀 마셔야겠어. 불과 한 열한 네 시간 전만 해도 한국에 있었는데 지금 여기 와 있다는 게 믿기지도 않고 여기 이렇게 활기찬 분위기일 줄은 몰랐어요. 브리즈번이 좀 조용한 도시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조용할 줄 알았는데 엄청 활기찬 도시네. 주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문은 여기 큐알로 하게 돼 있어요. 큐알로. 뭐 가지고 원래 나 맥주 종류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와우, 맥주 가격이 야, 만만치가 않습니다. 드디어 맥주가 나왔어요. 아, 진짜 와, 목말라서 혼났네 진짜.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아우, 와, 후! 와, 살 것 같다. 여기는 비교적 지금 한국에 비해서 건조한 편이라 되게 상쾌해요. 그늘에 있으면은 더운 줄 모르고 지금 에어컨 뭐 위에 팬이 안 돌아가는데도 하나도 안 더워요. 지금 기온이 이십칠 도, 이십팔 도 이 정도인데 진짜 돌아다니고 생활하기 딱 좋은, 아까 해변에 누워있을 때는 또 완전 여름 느낌이었다가 여기서 지금 한 블럭만 뒤로 왔는데 여기서 또 지금 한 봄, 가을 느낌. 여러분 진짜 팔월에 꼭 한번 브리즈번 와보세요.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. 와, 저런 나무는 도대체 와, 씨. 그 몇 년 된 건지 모르는데 무슨 그 아바타 이런 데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나무네요. 여기 공용 바베큐장이에요. 보니까 여기 이거를 지금 바베큐 시설을 이렇게 스팟 스팟으로 해놓고 여기 시민들이 그냥 이용할 수 있게 한대요. 그러니까 그냥 무료로 그냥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. 와. 아니, 무료 바베큐장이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? 하긴 예전에 그 하와이나 엘에이 이런 데 가도 park마다 이제 무료 바베큐장이 있는데 여기처럼 이렇게 가스로 해가지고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런 데는 그냥 숯으로 한 다음에 본인이 그냥 그릴만 치우고 하는 그런 식이었는데 여기는 아예 그냥 불판이 있네요. 너무 좋다. 그냥 고기만 사와서 해먹어도 될 것 같은데? 또 여기 왔으니까 또 그 호주산 뭐 소고기가 됐든 양고기가 됐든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기 뭐 천국이네요, 뭐. 아, 이게 여기 시에서 자유롭게 뜯어먹도록 여기다가 텃밭을 만들어 놨어요. 여기 시민들이 요 텃밭을 그냥 이용해서 알아서 뜯어먹게. 이거 관리는 여기 시에서 한대요. 대박. 그러니까 이게 대박인 게 아까 여기가 바베큐장이었는데 여기가 아까 말한 그 텃밭이에요. 그러니까 저기서 고기만 사가지고 바베큐장에 spot 중에 한 군데 자리를 잡은 다음에 바로 여기서 그냥 상추나 뭐 이런 거, 케일, 아까 뭐 민트 이런 거 뜯어다가 쌈 해 먹으면은 될 것 같은데요? 여기에서 야채를 구하고 고기만 사오면 되는 거니까 완전. 그러면 이제 끝났네 뭐. 이따가 마트나 한번 들러봐야겠어요. 고기 좋은 거 얼마에 파는지. 여기가 일요일에 어, music live를 두 시부터 하는데 오늘이 일요일이라 마침 운 좋게 공연이 시작했습니다. 아, 이 사람들 보세요. 예, 여유롭네. 잠깐 앉아서 구경 좀 할까?
진짜 너무 여유롭고 좋다. 아, 오늘 종일 한 거라고는 앉아있고 누워있고 밖에 없는데 왜 좋은지 모르겠네. 그렇다고 완전한 휴양지에 온 것도 아니고 어지간한 휴양지 온 것보다 훨씬 여유롭고 좋아요. 이 분위기 보세요. 이. 쉴 수가 있겠습니까? 여기 오길 진짜 잘했다. 사우스뱅크 꼭 오세요, 여러분.